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5분 5분 팁 코너. 자, 지난 시간에요. 컬러 관련 기능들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 조금 설명이 부족했던 것 같아서 살짝 팁 조금 더 알려드리고 갈게요. 자, 우리 툴박스에서요. 컬러 기능 필요하시면요. 여기 foreground color와 background color 두 가지 이용하시면 된다는 얘기를 드렸는데, 자, 이 백그라운드 컬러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미처 말을 다 안 하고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만 더 설명을 드리고 갈게요. 자, 우리 그림 레이어에서요. 제가 지우개로 뭔가 지웠어요. 그러면 그냥 레이어의 빈 부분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그림이 통으로 사라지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도화지에서 뭘 지우고 싶어. 그럼 지금 우리 레이어 보시면 백그라운드에 그냥 흰색이 깔려 있죠. 제가 파일 new 해서 도화지를 만들 때 그냥 하얀 도화지를 만들었었기 때문에 하얀색이 깔려 있는 거고요. 나 색 도화지 만들고 싶은데 그러면은 여기서 백그라운드 컬러 혹은 기타 색깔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 백그라운드 컬러를 눌러주시면 우리 툴박스에서 뒤에 깔려있는 배경색 있죠. 이 색이 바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OK 눌러주시면 초록색의 색도화지 얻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도요. 우리가 아까 흰 도화지를 만들었었지만 지금 툴박스의 백그라운드 컬러가 초록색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브러쉬가 <laughs> 아니라 지우개로 그으면 흰 도화지가 하얗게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초록색이 걸려있는 백그라운드 컬러로 지워지게 됩니다. 약간 그런 특징이 있다라는 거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 바탕 도화지 지웠는데 색깔이 이상해요 하시는 분들은요. 내가 백그라운드 컬러에다가 뭔가 다른 걸 넣어두진 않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자, 사실 백그라운드 컬러가 중요한 이유는 이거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시 약간 분홍색 계열로 할까요? 살짝 보라색을 한번 깔아볼게요. 자리를 잘못 잡았다. 자, 백그라운드 컬러를 대충 요런 보라, 꽃보라색으로 하고 foreground color는 보색인 노란 색깔로 잡아볼게요. 자, 우리 컴퓨터 프로그램은요. 수직 수평밖에 인지를 못하죠. 근데 내가 도화지를 15도만 회전을 시키고 싶어. 그러면 내가 도화지를 이렇게 돌렸을 때 빈 공간이 좀 생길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빈 공간을 포토샵이 알아서 채웁니다. 자, 한번 살짝 도화지 돌려볼까요? 자, 이미지 로테이션 들어가셔서요. 여기 임의의 각도로 입력을 할 수가 있고요. 자, Rotate Canvas에서 clockwise 시계 방향과 counter clockwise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 가능하고 시계 방향으로 15도만 회전을 시켜볼게요. 자, 그러면 원래 여기 도화지는 흰 도화지가 깔려 있었으니까 그냥 하얗게 대각선으로 돌아가면 되지 않나 싶겠지만 짠! 갑자기 보라색이 생기면서 도화지가 커졌죠. 뭐냐? 우리 컴퓨터 어차피 네모네모밖에 인지를 못하니까 도화지가 이만큼 돌아갔을 때 생기는 빈 공간을 여기 toolbox의 background color로 자동으로 채워줍니다. 포토샵은 없는 걸 뭐 존재하게 만들 수는 없으니까 뭐랄까 말이 이상하네. 그러니까 비어있다라는 거를 뭐 우리는 인지를 하고 있지만 근데 컴퓨터는 수직 수평밖에 이해를 못하니까 컴퓨터의 언어로 좀 해석을 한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background color를 자동으로 채워주는 기능이 있다라는 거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foreground color, background color 그냥 꼭 이럴 때만 쓰나요? 아니요. 뭐 gradient tool 쓸 때에도요. 뭐 gradient tool 기본적으로 gradient editor에서 내가 원하는 색상만큼 골라서 쓰는 것도 가능하지만 기본적으로 첫 번째 옵션은요. 여기에 foreground color와 뒷부분에 background color가 들어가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라데이션 잡아주면은 foreground의 노란색과 background의 보라색 자연스럽게 섞이는 거 쓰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background color의 중요성은요. 내가 여기 background layer에서 지우개를 지웠을 때 무슨 색이 나오게 할 거냐. 그 개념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캔버스를 자, 잠깐 색깔을 바꿔볼게요. 자, 내가 캔버스를 임의로 회전을 시켰을 때 이미지를 임의로 회전을 시켰을 때 생겨나는 빈 공간을 무슨 색깔로 채울 거냐. 그래서 포토샵이 자동으로 채울 수 있게 해주는 용도로도 쓰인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foreground color랑 background color 우리가 한 손에 물감 두 개 쥐고 있는 형태죠. 그래서 이거를 빠르게 자리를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change 버튼 눌러주시면 빠르게 전경색과 배경색의 자리를 바꿀 수가 있고요. 내가 배경색에다가는 뭐 녹색을 들고 있고요. 연두색을 들고 있고요. 전경색에다가는 뭐 이런 빨간색을 들고 있어요. 분홍색이라고 할게요. 자, 요 분홍색을 들고 있었을 때 아니다, 나 이거 반대로 쓰고 싶다. 그럼 간단하게 스와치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 요거에 대한 단축키는요. 우리 키보드에 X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키보드에 X키 눌러주시면 빠르게 전경색, 배경색 바꾸는 게 가능하고, 자, 이게 아니라 나 그냥 아주 기본으로 돌아가고 싶은데 그럴 때는 D 눌러주시면요. 기본 foreground black과 background white로 설정을 해주는 게 단축키 D에 해당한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조금 도화지 뒤로 뒤로 원래 상태로 좀 돌아가 볼게요. 자, 자, 그리고 스와치 관련해서도요. 조금 설명이 부족했던 것 같아서 스와치 관련해서도 살짝만 말을 좀 더 보태보면요. 제가 그때 이제 차트 중에서요. 팬톤 Solid Coated 쓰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었죠. 왜 그러냐면 얘네가 이제 한 가지 컬러에서 그라데이션이 좀 예쁘게 미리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 이거 왜 중요해요? 자, 이를테면요. 노란색 같은 경우는요. 자, 요 컬러피커 화면 보는 법 설명드렸죠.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 점점 어두워지는데, 자, 여기서 내가 기본으로 고른 이 맑은 노랑, 밝은 노랑, 자, 그대로 쭉쭉쭉 내려오면요. 뭔가 칙칙해. 그죠? 뭔가 내가 생각하는 노란색의 예쁜 그라데이션은 이렇게 녹색기 도는 듯한 이런 답답한 노란색이 아닐 건데, 자, 근데 여기 차트에 만들어져 있는 대로 눌러보면은 자, 여기 hue값이 같이 바뀌면서요. 조금 예쁜 그라디언트로, 예쁜 그라데이션으로 색깔 어두워지는 걸 다 미리 세팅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자, 컬러 라이브러리에서도 요 스와치 차트 똑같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컬러 라이브러리에서 적당히 마음에 드는 노란색을 하나 찾았어요. 그러면 얘 밝아지는 색깔과 어두워지는 색깔 골라주면 되겠죠. 자, 근데 여기 팬톤 7450C, 7406C 얘 뭐냐? 팬톤 컬러 같은 경우는요. 전 세계적으로 쓰이는 유명 뭐라고 할까 컬러 회사 <laughs> 제품이기 때문에요. 전 세계 어디를 가서도 나 노란색 쓸 건데 팬톤 Solid Coated 차트에 7450C번 컬러 쓸 거예요 하면은 전 세계 어디를 가셔도 똑같은 결과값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예로요. DIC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 회사 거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잘 모르겠지만, 자, 여기 스와치 화면에서 보시면 DYC 컬러는 조금 이렇게 빨주노초 파남보가 무지개색으로 <laughs> 예쁜 느낌이고요. 조금 파스텔 톤 느낌이 강해요. 그다음에 팬톤에서도요. 파스텔 톤 그 차트가 이미 만들어져 있어서요. 여기 pastel neon coated 눌러보시면 조금 이제 코팅했을 때 나오는 선명한 이제 파스텔 톤의 계열의 차트와 코팅 안 했을 때 좀 더 뽀얀 컬러에 살짝 채도 빠진 파스텔 톤 컬러의 차트 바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메탈릭한 종이에 인쇄했을 때 샘플도 이미 만들어져 있고요. 약간 은빛 도는. 근데 이 색깔 그대로 갖다 칠하면은 모니터에서 봤을 때는 그냥 칙칙해 보이는데 인쇄를 했을 때는 약간 반질반질한 느낌이 나요. 그 잉크 조색을 그렇게 한다나 봐요. 그래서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차트, 팬톤 Solid Coated 차트라는 거 말씀드리고 갑니다. 그래서 이 중에 마음에 드는 색깔 하나쯤 있겠죠. 자, <laughs> 이제 그리고 여기서 색깔 골라봤는데 역시 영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은 요 컬러 화면이나 컬러 피커 화면에서 마음에 들게 좀 더 조정해서 쓰시면 되겠다라는 거 살짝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갈게요.
자, 그래서 오늘의 5분 5분 팁 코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살짝 설명 덧붙이는 것만으로도 10분이 다 지나갔는데, 다음 시간에도요 또 새로운 기능, 그림 그릴 때 혹은 편집할 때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또 설명 찾아가지고 들고 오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방송 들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좋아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